우리 일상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을 담아드립니다. 충청오늘입니다. 최근 방송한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 보신 분들 많죠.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지만 퇴직 이후의 삶 앞에서는 막막해지는 이야기. 드라마라고 하지만 내 이야기 같아 공감하시거나 또 나도 저럴까 싶은 마음에 마음 졸이며 보신 분들 꽤 계실 텐데요. 충청오늘 연중기획 다시 출근합니다에서 은퇴 또는 사업의 실패로 막막한 현실에 다시 도전해 새로이 인생 이 막을 시작한 사람들을 만나보려 합니다. 논산의 한 양계장에서 닭도 키우고 꿈도 키워가는 오늘의 주인공, 이십육 년 동안 연구원으로 대기업에서 일하다 지금은 닭을 키우는 양계장 대표가 됐다는데요. 그 사연 함께 보시죠.
음, 많이 불안했죠. 사실은 이제 직장 생활을 한 이십육 년 하고 퇴직을 하다 보니까 의지는 있었지만, 어, 이걸 하면서도 두려움도 있었고, 내가 이겨내지 못하면 무슨 일을 또 할 수 있겠냐, 스스로 다독이고 용기를 북돋아서 자신을 갖게 됐습니다.
이른 아침, 우동 씨는 오늘도 부지런히 하루를 엽니다. 그가 이렇게나 바쁘게 움직이는 이유가 있죠. 바로 가족만큼이나 살뜰히 챙겨야 할 이들이 이곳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닭들이 성전입니다. 어, 더군다나 저희 가족들의 생계도 책임지고 있고, 부모님한테는 매일 전화를 못 드려도 닭들은 매일 와서 아침 저녁으로 닭들의 건강 상태도 확인을 해야 되고, 잘 잤냐? 음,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잘 지내. 음, 애썼네. <laughs> 그래, 고마워. 우리 닭들은 동물복지 유정란을 낳고 있습니다. 일반 케이지처럼 갇혀있는 공간이 아니라 자유롭게 생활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건강하고 맛있는 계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식을 대하듯 살갑게 인사를 마치고 나면 지난밤 별일은 없었는지 닭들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우동 씨의 주요 일과입니다. 이와 같은 꼼꼼함과 세심함은 전 직장에서 일하며 얻은 작은 습관이라네요.
전에 근무했던 직장에서 어, 환경 관련 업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공기질이라든지 닭들이 지내는 환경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양계장을 건설하면서 반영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특히 어, 가장 축산하면 문제가 되는 민원에 대한 부분을 고민을 많이 했고요. 어, 후면에는 닭털을 잡을 수 있는 망을 먼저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미세한 먼지를 잡을 수 있도록 분진을 잡을 수 있는 룸을 별도로 구성을 해서 외부로 냄새나 먼지가 나가는 일이 없도록 고민을 해서 반영을 좀 한 부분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육 년간 대기업에서 연구원으로 일해온 우동 씨. 지켜야 할 가정이 있었기에 퇴직을 앞둔 그는 멈춰 있을 수 없었죠. 가축방역사로 일하던 부모님의 영향이었을까요? 양계장을 해보겠다고 마음먹은 그는 현장을 찾아다니고 주경야독하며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문을 연 양계장에서 그는 다시 출근하게 됐습니다. 그가 농장 시설만큼이나 신경 쓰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닭들이 먹는 사료죠.
많은 시간을 투여를 해서 만들고 건조하고 또 사료에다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보통 농장들에서 알고는 있지만 번거로워서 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닭들 건강과 또 환경을 고려해서 어, 이 유산균을 발효해서 매일 닭들한테 급이를 하고 있습니다.
달걀을 수거하고 분리하는 시간. 이 시간에 우동 씨는 혼자가 아닙니다. 든든한 지원군이 함께하죠.
초반에는 저 혼자 일을 하게 됐었고요. 어, 저 첫째와 둘째가 저와 같이 일을 또 도움을 주고 같이 하겠다고 과감하게 와서 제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동안 타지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외로웠었습니다. 근데 이제 논산에서 가족분들과 함께 아버지가 이렇게 잘 이끌어내신 사업을 도와드린다는 게 정말로 저는 뿌듯하고, 그리고 아버지가 많이 힘드셨던 걸 알기 때문에 흔쾌히 도와드리고 싶어서 논산에 사는 거를 결정을 했습니다.
분리가 끝난 달걀은 기계를 따라 세척장으로 이동하는데요.
우동 씨가 얼마나 정성을 들였는지는 달걀에 새겨지는 난각 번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에 부분에 있는 부분은 생산 날짜가 되겠고요. 어, 이 밑에 부분은 생산 환경입니다. 그래서 농장 코드하고 생산 환경에 대한 부분이 이 번호가 부여가 되는데, 그래서 저희는 이 번 평사란인데, 어, 평사에서 자유롭고 행복한 상태에서, 어, 계란을 낳고 있고 우리가 그거를 먹을 수 있는 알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방금 포장을 마친 신선한 달걀을 트럭에 가득 싣는 우동 씨. 이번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첫째 아들인 진호 씨가 운영하는 가게입니다. 아버지가 정성을 다해 키운 달걀을 더 많은 이들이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에 아버지를 설득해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생산 날짜 같은 거야?
네.
밑에 턱도 좀 넣어놔야지. 어제는 그래서 출하가, 아니, 판매가 몇 판이나 됐니?
어제는 열두 개랑 일곱 개 판매가 됐어요.
갔었지.
네. 가족끼리 한다는 게 그래도 가족 단합력도 계속 이렇게 똘똘 뭉쳐지고, 네, 가족끼리 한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다른 데에서도 일을 해봤지만, 네, 아버지한테만큼 배울 게 없는 것 같아서요. 네.
함께이기에 돌아오는 기쁨은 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만든 먹거리가 또 소비자들한테 이렇게 전달할 수 있게 되고 또 의외로 호평도 좋게 받아서 어, 기쁜 마음으로 또 사업을 계속 영위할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다시 돌아온 농장. 닭들이 있는 공간이 아닌 사무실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우동 씨에겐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는데요.
우리 우스갯소리로 하는 것처럼 적자생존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적는 자가 승리한다. 그래서 적고 기록하고 그로 인해서 제가 실, 실패를 하거나 뭐 어려웠던 부분들 또 시행착오 있었던 부분들을 다시 재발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최대한도로 기록을 하고.
인생 이막이라는 관문 앞에서 겪었던 수많은 시행착오와 고민. 그는 이제 자신만의 답을 찾아 앞을 보며 나아갈 수 있게 됐죠.
한 삼 년 정도는 최소한도로 치밀한 검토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만약에 내가 어떤 업종에 뛰어들고 싶으면 휴가를 내서라도 어, 최대한도로 시간을 같은 업종에 대해서 일을 해보고 내가 이거, 이 일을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좀 판단을 하고 덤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갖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가족의 협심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협심을 한다면 작게 버냐 많이 버냐 그런 차이지 수입의 그 뭐 많고 적음을 떠나서 어, 실패는 하지 않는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출근길에서 우동 씨가 앞으로 펼쳐나갈 이야기도 궁금해지는데요.
어, 저는 열심히 생산을 하고 두 아들은 어, 가족적인 유통망을 좀 만들어 가서 어, 좋은 알로 또 사회에도 기여를 하고 소비자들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어, 안전한 먹거리 생산, 또 우리 가족 누가 먹더라도 어, 뒤지지 않는 품질로 어, 안정적인 계란을 생산해서 공급을 하고 싶은 욕심을 갖고 있습니다.
닭과 함께 우동 씨의 꿈이 자라는 양계장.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는 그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제과제빵 분야의 명맥을 잇기 위해 오늘도 열정 가득, 정성의 손길을 다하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빵을 만들 때가 가장 행복한 남자, 박종원 명장을 지금 소개합니다. 남다른 재능과 열정을 지닌 우리 지역의 달인을 만나는 시간, 오늘은 청주를 찾았습니다.
충북의 달인들을 만나보는 제자가 왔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일일 제자가 되어서 이 명장의 손길을 아주 가까이에서 엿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만날 이분은 얼마 전에 명장으로 선정이 돼 아주 따끈따끈한 주인공이라고 합니다. 따끈따끈이 오늘의 힌트거든요. 어떤 분을 만나게 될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얼마 전 충북에서는 미용과 한복 등을 비롯해 총 네 개 분야의 명장이 탄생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만나볼 분은 제과제빵 명장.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와, 이 익숙하면서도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네.
여러분도 눈치채셨죠? 이 따끈따끈한 빵을 만드시는 명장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제과제빵 분야의 충북 명장으로 선정된 박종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의 스승님이 되어주실 박종원 명장을 소개합니다.
충북의 명장으로 선정된 지 이제 한 달 차인 따끈따끈한 소식의 주인공인데요. 늘 그랬듯이 이른 아침부터 빵 만드는 작업이 한창. 역시 명장답게 손길이 능숙하시죠.
이 명장이 되기까지 또 오랜 시간이 걸렸잖아요.
네네. 네네.
빵은 처음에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
어, 참 되게 이제 우연한 계기인데요. 어, 취업을 나가고서 이제 아르바이트, 용돈벌이를 하려고 어떤 제과점을 들어갔는데, 어, 밀가루가 반죽이 되고 반죽이 또 성형이 돼서 빵이 나오는 그런 과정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매료가 돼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 빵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저도 자신 있거든요.
아, 예, 예.
제가 오늘 또 일일 제자로 나선 만큼 그러면 한번 제자가 되어보려고 하는데, 네, 괜찮을까요?
네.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네네. 아유, 그럼요. 저희가 오십 그램씩.
드디어 일일 제자로서 저의 임무를 완수할 시간. 저 제법 잘하지 않나요? 의외로 재밌더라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본격적인 성형을 시작할 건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번 이렇게 꼬고 또, 또 꽈서 뚜루루루 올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꽈집니다.
네.
한번 또 한번 끝에를 잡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끝에.
예, 됐어요. 이제 뚜루루루루루.
하고 또.
오, 오.
오, 됐어, 됐어. 나쁘지 않아.
네. 그 다음에 휴지나
스승님께서 세심하게 잘 가르쳐 주신 덕분에 어느덧 끝이 보이는 작업. 얼핏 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실력자와 초보의 차이는 여기서 판가름이 납니다.
뭐, 뭐 세워도 됐는데 뭐 막 가면 되지 뭐.
튀겨놓고 보니까 제가 만든 게 뭔지 확실히 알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모양이 다르네요.
네.
기술인으로서는 최고의 경지에 오른 이들에게만 수여된다는 명장. 이제는 쉬엄쉬엄 할 법도 한데 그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시간 날 때마다 신제품 개발이 한창인데요.
아니, 그렇게 빵을 만드시고도 또 뭔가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네, 맞습니다. 약과라고요. 좀 기존 약과보다는 좀 젊은이들이 좋아할 만한 어, 식물성, 어, 사포닌이 많이 들어간 그 식물 갖고 어, 잔대와 저기 생강과 발효시켜서 젊은 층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약과를 만들었습니다.
좀 더 건강한 먹을거리를 만들기 위해 고민하던 중 몸에 좋은 재료를 더한 약과를 완성했습니다. 달콤한 게 참 맛있겠죠? 이런 약과라면 젊은이들에게도 단연 인기겠죠?
어, 가끔 있긴 한데, 예, 좀 요즘엔 좀 바빠서 좀 뜸해요.
이른 아침부터 정성껏 구운 빵과 또 신제품 약과까지 한아름 챙겨 향한 곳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아유, 추우신데 여기 와 계시네. 아이고, 충북 명장 이번에 선정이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님들이 엄청 반겨주시네요. 여기 오신 이유가 있죠?
네. 어, 여기는 제 태어난 고향이자 또 추억이 담긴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어, 명장 된 기념으로 또 이제 많이 찾아뵙지는 못했는데 오늘 맛있는 빵과 약과를 좀 대접해드리고자 여기까지 찾게, 찾게 됐습니다.
얼마 전 명장이 된 걸 기념해 고향 마을 어르신들께 특별히 빵을 대접했습니다.
어르신, 이렇게 빵이 입맛에 맞으세요?
맛있어요, 아주 그냥. Thank you very much 아주. 맛있어, 아주 그냥. 입에 딱 맞아, 맛있고.
자랑스러운 충북의 명장이 되어 고향에 돌아왔으니 이런 걸 금의환향이라고 하죠. 어르신들도 얼마나 기쁜지 얼굴에 웃음이 가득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기술과 지식을 좀 후배 양성하는데 널리 조금 이렇게 나눠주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청주시, 더 나아가서 충북권에 조금 지역 상품을 좀 더 활성화시켜서 어, 특화된 어, K-푸드, 디저트, 제과제빵의 그런 제품을, 어, 대표적인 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제 목표입니다.
노력하는 곳에 길이 있다는 말이 있죠. 오랜 노력으로 지금의 자리까지 도착한 충북의 제과제빵 명장 박종원. 계속해서 새로운 꿈을 향해 나아갈 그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우리 이웃 지역 소식까지 만나봤습니다. 충청 오늘이 담은 오늘의 소식 어떠셨나요? 지금도 드라마 속 김 부장처럼 다가올 앞날이 걱정이신 분들은 오늘 만나본 성우동 대표처럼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방식으로 다음 장을 열어갈 수 있도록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새로운 출근길도 두려움과 걱정이 아닌 설렘과 희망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충청오늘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루하루 담아 전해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꼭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